이년아, 왜 대답을 안 해? 시어머니 말을 무시하는 거야?
어머님, 딸이 아직 자고 있어요. 조용히 좀.
뭐, 지금 나한테 명령하는 거야? 이 버릇없는 년이.
할머니 안 돼! 엄마 아파요.
애까지 아주 버릇없이 키웠네. 이런 집안에 이런 것들이. 역시 딸년은 딸년이야.
제 머리채를 잡고 흔들던 시어머니가 말리는 딸아이를 바닥으로 밀어버렸을 때 제 마음속에서 뭔가가 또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바닥에 넘어진 딸의 이마에서 피가 나기 시작했어요. 5살짜리 아이가 엄마를 지키려다가 다친 거예요. 그 순간 다짐했습니다. 내가 다치는 건 상관없지만 내 아이까지 이런 꼴을 당할 순 없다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른쪽 아래 공짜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누르셨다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2살이 된 주부입니다. 저는 31살에 중매로 결혼했어요. 요즘 젊은 분들은 연애 결혼이 당연하지만 우리 때는 중매로 만나는 게 흔한 일이었죠. 중매쟁이 아주머니가 소개해준 남편은 첫인상부터 참 괜찮아 보였어요. 키도 크고 성실해 보이는 얼굴에 말투도 점잖았거든요. 남편은 대대로 내려온 과수원을 물려받아서 사과와 배를 키우는 농사꾼이었어요. 처음 과수원을 구경하러 갔을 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봄꽃이 만발한 과수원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하얀 꽃잎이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을 보면서 이곳이 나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하니 가슴이 설렜죠. 결혼 준비도 순조로웠어요. 시어머니께서 직접 혼수장만을 도와주셨고 시댁 식구들 모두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시어머니는 늘 제 손을 잡으시면서 우리 아들이 좋은 사람을 만났다고 앞으로 잘 부탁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때는 정말 행복했어요. 신혼집은 과수원 바로 옆에 있는 2층 양옥집이었어요. 남편이 미리 깨끗하게 수리해놨더라고요. 작지만 아늑한 우리만의 공간이었죠. 시어머니 댁은 차로 10분 거리 이웃마을에 계셨는데 가끔 놀러 오셔서 맛있는 반찬도 해주시고 살림살이 궁금한 것도 알려주셨어요. 첫 해 봄에는 남편과 함께 과수원 일을 배웠어요. 꽃이 필 때 인공수분하는 일, 열매가 열리면 봉지 씌우는 일, 가지치기 하는 법까지 하나하나 가르쳐 주더라고요. 새벽부터 저녁까지 함께 일하면서 대화도 많이 나누고 점심시간에는 과수원 그늘에서 도시락도 나눠 먹었어요. 그때가 정말 행복했던 시간들이었어요. 시댁 식구들과의 관계도 좋았어요.
명절 때마다 다 같이 모여서 전도 부치고 송편도 빚으면서 화기애애했죠. 시어머니께서는 늘 저를 자랑스러워하셨어요. 마을 사람들에게도 우리 며느리가 농사일을 정말 잘한다고 소개하셨거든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도 뭔가 이상한 기운이 있었어요. 시어머니께서 유독 아들 얘기를 자주 하셨거든요. 우리 집안은 대대로 아들이 귀했다. 할아버지도 아들 다섯을 두셨다. 이런 말씀들을 자꾸 하셨어요. 그리고 마을 아주머니들도 만날 때마다 빨리 아들 낳으라는 말을 하셨죠. 그때는 그냥 시골의 정겨운 인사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농촌에서는 대를 이어받을 아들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게 나중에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줄은 몰랐어요. 결혼 1년 차에 임신 소식을 알렸을 때의 기쁨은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시댁 식구들 모두 너무 좋아하셨고 남편도 하루 종일 웃음이 떠나지 않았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매일같이 전화하셔서 몸조리 잘하라고 좋은 것만 먹으라고 당부하셨어요. 그런데 그 모든 행복이 산산조각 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바로 이 아이 때문에 말이에요. 10달을 기다려 낳은 첫째가 딸이었어요. 분만실에서 처음 아기를 봤을 때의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작고 예쁜 딸을 품에 안았을 때 세상 모든 걸 다 가진 기분이었죠. 하지만 그 행복은 너무 짧았어요. 산후조리원에 있는 동안에도 시어머니께서 매일 오셨어요. 처음에는 며느리 몸조리 잘 챙겨주시는 줄 알았는데 점점 표정이 굳어지시는 게 보였어요. 아기를 보실 때마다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다른 산모들 면회 오는 분들은 아기 성별에 상관없이 축하해 주시는데 우리 시어머니만 유독 시무룩하셨어요. 집으로 돌아온 첫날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어요. 신혼 때 그렇게 다정하던 시댁 식구들의 눈빛이 차갑게 변해 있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아기를 한번 안아보시고는 별 말씀 없이 그냥 돌아가셨어요. 그때부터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어요. 며칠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의 잔소리가 시작됐어요. 둘째는 언제 가질 거냐, 아들을 낳아야 대가 이어진다는 말씀을 하루에도 몇 번씩 하셨어요. 산후조리도 제대로 끝나지 않았는데 벌써 그런 말씀을 하시니 마음이 착잡했어요. 남편의 태도도 눈에 띄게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일이 끝나면 바로 집으로 와서 저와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는 자꾸 늦게 들어왔어요. 동네 사람들과 술 마시고 오는 날이 늘어갔죠. 집에 와서도 TV만 보고 아기에게는 별 관심이 없어 보였어요. 과수원 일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함께 일할 때도 말수가 줄어들었고 제가 조금만 실수해도 짜증을 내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농사일 모르는 게 당연하다면서 친절하게 가르쳐주던 남편이 이제는 한숨부터 쉬었어요. 가장 힘들었던 건 시어머니의 변한 태도였어요. 예전에는 과수원에 가끔 오셔서 일도 도와주시고 점심도 함께 드셨는데 이제는 올 때마다 뭔가 트집을 잡으셨어요. 제가 하는 일이 마음에 안 든다는 식으로 말씀하시고 이웃집 며느리들과 자꾸 비교하셨어요. 특히 옆마을 며느리가 아들 셋을 낳았다는 얘기를 계속하셨어요. 그 집은 어떻게 아들만 낳았는지, 그 며느리가 얼마나 시어머니에게 사랑받는지 끊임없이 들려주셨죠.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마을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저를 보면 반갑게 인사해 주시던 분들이 이제는 동정 어린 눈빛으로 보셨어요. 어떤 분들은 아예 딸 낳은 게 안쓰럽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시기도 했어요. 아기를 데리고 장 보러 나갈 때마다 사람들의 반응이 똑같았어요. 아들이냐고 물어보시다가 딸이라고 하면 아쉬워하는 표정을 지으셨어요. 그럴 때마다 제 딸이 미안해졌어요. 이 작은 생명이 무슨 잘못이 있다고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나 싶어서요. 남편은 술을 마시고 들어오는 날이 점점 늘어갔어요. 술에 취하면 중얼중얼 혼잣말을 하는데 아들이 있어야 농사를 제대로 이어받을 수 있다는 말을 자주 했어요. 그럴 때마다 제가 죄를 지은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2년 안에 둘째를 가져야 한다고 은근히 압박하기 시작하셨어요. 그것도 아들로 말이에요. 산후조리도 제대로 못 끝낸 몸으로 벌써 그런 부담을 지게 되니 몸도 마음도 지쳐갔어요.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딸아이가 점점 위축되어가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할머니와 아빠가 오면 자꾸 제 뒤로 숨으려고 했어요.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하는 아이가 벌써 눈치를 보고 있다는 걸 깨달았을 때 정말 가슴이 미어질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게 시작에 불과할 줄 몰랐어요. 진짜 지옥은 따로 있었거든요. 남편의 첫 번째 손찌검이 있던 그날 밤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딸아이가 돌이 지나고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남편이 평소보다 더 많이 취해서 들어왔는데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날도 똑같은 말이었어요. 아들도 못 낳는 여자가 뭘 안다고 이 집안에 무슨 소용이 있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저는 그냥 조용히 넘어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뺨을 때렸어요. 그 순간 정말 머리가 하얘졌어요. 다음 날 술이 깨고 나서 남편이 용서를 빌었어요. 실수였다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무릎까지 꿇더라고요. 저는 그런 남편을 보면서 한 번만 용서해 주자고 생각했어요. 남편도 스트레스가 많았을 거라고 스스로를 달랬죠. 하지만 그게 시작이었어요. 한 달에 한 번, 2주에 한 번, 나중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똑같은 일이 반복됐어요. 술만 마시면 아들 얘기를 꺼내면서 저를 때렸어요. 처음에는 뺨만 때리더니 나중에는 주먹으로 때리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의 괴롭힘은 더 심했어요. 과수원 일이 있다면서 매일 새벽 6시면 우리 집에 찾아오셨어요. 문을 쾅쾅 두드리면서 일어나라고 소리를 지르셨죠. 딸아이가 깨서 울어도 상관없이 계속 그러셨어요. 과수원에서 일할 때마다 트집을 잡으셨어요. 제가 하는 일은 뭐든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서 욕을 하셨어요. 이런 며느리를 뒀으니 조상님께 죄송하다. 우리 집안 망신이다. 이런 말들을 끊임없이 들어야 했어요. 가장 참기 어려웠던 건 딸아이 앞에서도 그러신다는 거였어요. 아직 어린아이가 보고 있는데도 저를 때리고 욕하셨어요. 딸아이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어요. 밤에 자다가도 자주 깨서 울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2년이라는 기한을 정해놓고 계속 압박하셨어요. 2년 안에 아들을 못 낳으면 쫓아버리겠다고 협박하셨어요. 그러면서 다른 며느리를 드리겠다는 말까지 하셨죠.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남편도 점점 더 심해졌어요. 술에 취하면 때리고 술이 깨면 용서를 빌고 다음에 또 술 마시고 때리고 끝없는 악순환이었어요. 그러면서도 밖에서는 착한 남편 행세를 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우리 남편이 성실한 사람인 줄 알고 있어요. 과수원 일도 점점 힘들어졌어요. 무거운 것을 들다가 허리를 다쳐도 쉴 수가 없었어요. 시어머니께서 일손이 부족하다면서 아파도 나와서 일하라고 하셨거든요. 몸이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온몸이 아팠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어요. 딸아이는 하루가 다르게 위축되어 갔어요. 다른 아이들처럼 천진난만하게 웃지도 못하고 할머니나 아빠가 오면 제 뒤에 숨으려고 했어요. 아직 3살도 안 된 아이가 벌써 그런 걸 안다는 게 너무 안쓰러웠어요.
마을 사람들도 이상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제 얼굴에 멍이 생기고 상처가 나도 넘어졌다고, 부딪혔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하지만 눈치 빠른 분들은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도 저는 떠날 엄두를 못 냈어요. 이혼하면 딸아이는 어떻게 키우나, 갈 곳도 없는데 어떻게 사나, 이런 걱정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그래서 그냥 참고 견뎌내면 언젠가는 좋아질 거라고 스스로를 속였어요. 하지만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제 딸이 그 순간을 보고 말았거든요. 그날은 정말 잊을 수 없는 날이에요. 평소처럼 시어머니께서 새벽에 오셔서 저를 깨웠어요. 과수원에 나가서 일해야 한다면서 문을 두드렸죠. 딸아이가 아직 자고 있어서 조용히 하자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시어머니 화를 돋웠나 봐요. 갑자기 제 머리채를 잡아 흔들기 시작하셨어요. 왜 대답을 안 하냐, 시어머니 말을 무시하냐면서 정말 세게 흔드셨어요. 머리가 뒤로 젖혀질 정도로 거칠게 잡아당기셨죠. 그 순간 딸아이가 깨서 거실로 나왔어요. 5살짜리 딸아이가 그 모습을 보고는 울면서 시어머니한테 달려들었어요. 할머니 안 돼요. 엄마 아파요. 그러면서 시어머니 치마를 잡아당겼어요. 그 순간 제 마음이 무너져 내렸어요. 이런 모습을 내 아이가 봐야 한다니. 그런데 시어머니께서는 딸아이까지 화를 내셨어요. 애까지 버릇없이 키웠다면서 딸아이를 바닥으로 밀어버리셨어요. 아이가 바닥에 넘어지면서 머리를 짚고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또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내가 맞는 건 참을 수 있어도 내 아이까지 다치게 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참고 견뎠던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어요. 이건 정말 아니다. 더 이상은 안 된다는 마음이 들었죠. 시어머니께서는 아이가 다쳤는데도 전혀 미안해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더 화를 내시면서 이런 집안에 이런 며느리와 손녀가 있으니 창피하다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딸아이를 안고 방으로 들어갔는데 아이 이마에 상처가 나서 피가 났어요. 그 작은 상처를 보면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이 아이는 태어나서 뭘 잘못했다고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나, 엄마인 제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했어요. 그날 밤 남편이 술 마시고 들어와서 또 저를 때렸어요. 시어머니가 전화해서 제가 버릇없게 굴었다고 이르셨나 봐요. 딸아이 상처는 보지도 않고 저한테만 화를 냈어요. 그때 정말 이 남자와는 더 이상 살 수 없다고 확신했어요.
다음 날 딸아이를 데리고 보건소에 갔어요. 상처는 크지 않아서 다행이었지만 간호사 선생님이 어떻게 다쳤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때 처음으로 진실을 말했어요. 할머니가 밀어서 다쳤다고 말이에요. 간호사 선생님께서 깜짝 놀라시면서 상담을 권해주셨어요. 가정폭력 상담소가 있으니 한번 가보라고 하셨어요. 그동안 혼자서만 끙끙 앓고 있었는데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집에 돌아와서 생각에 생각을 거듭했어요. 내가 계속 참으면 우리 딸은 어떻게 될까? 이런 환경에서 자라면 우리 아이 마음에 상처가 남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이 밤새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결국 용기를 내서 경찰서에 신고했어요. 손이 덜덜 떨렸지만 전화를 걸었어요. 경찰관들이 와서 상황을 조사하고 사진도 찍고 진술서도 작성했어요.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지만 뭔가 한 걸음 내디딘 것 같았어요. 친정에도 전화해서 사정을 얘기했어요. 부모님께서 깜짝 놀라시면서 왜 진작 말하지 않았냐고 당장 딸과 함께 집으로 오라고 하셨어요. 그렇게 딸아이와 함께 친정으로 피신했어요. 친정집 대문을 들어서는 순간 정말 살 것 같았어요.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무서웠는지 그제서야 실감이 났어요. 딸아이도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품에 안기면서 처음으로 편안한 표정을 지었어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어요. 가장 어려운 선택이 남아 있었거든요. 친정에서 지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남편에 대한 별도 수사가 진행될 거라고 경찰에서 연락이 왔는데 사실 마음이 복잡했어요. 그 사람을 범죄자로 만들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이고 딸아이 아빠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30년을 더 살아도 그런 생활은 할 수 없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제가 참으면 참을수록 딸아이만 더 힘들어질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아이만큼은 성별 때문에 차별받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고 싶었어요. 이혼 결심을 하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어요. 물론 앞으로 혼자서 딸을 키워야 한다는 부담은 있었지만 매일 눈치 보면서 무서워하며 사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았어요. 친정 부모님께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이혼 절차를 위해 변호사도 소개해 주시고 당분간 집에서 지내면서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라고 하셨어요. 그동안 왜 진작 말하지 않았냐면서 속상해 하셨지만 이제라도 용기 내준 게 다행이라고 위로해 주셨어요.
딸아이의 변화가 가장 놀라웠어요. 친정에 온 지 며칠 안 돼서 웃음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와 놀면서 정말 천진난만한 아이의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내린 결정이 옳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이웃 아주머니들 중에 저를 이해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어떤 분은 본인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서 용기 내준 게 대단하다고 격려해 주셨어요. 또 어떤 분은 요즘 세상에 아들, 딸 가릴 게 뭐 있냐면서 딸바보 아빠들이 더 많다고 위로해 주셨어요. 물론 힘든 순간들도 많았어요. 밤에 혼자 있을 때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어요. 직장도 구해야 하고, 집도 구해야 하고, 딸아이 교육도 생각해야 하고, 걱정이 산더미 같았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딸아이를 보면 힘이 났어요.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포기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엄마가 당당하게 살아야 딸도 당당하게 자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한동안 조사가 진행되고 수사 결과가 나왔어요. 남편은 가정폭력으로 기소되어 벌금형을 받았고 시어머니도 아동학대 혐의로 처벌받게 됐어요. 법원에서는 저와 딸아이에게 접근금지 명령을 내렸어요. 500m 이내 접근금지, 전화나 문자도 금지, 위반하면 즉시 구속이라는 강력한 조치였죠. 더 속 시원했던 건 그 마을의 소문이 퍼진 거예요. 5살짜리 아이까지 때린 시어머니, 며느리를 매일 폭행한 남편이라는 소문이 돌면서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완전히 매장당했어요. 결국 과수원까지 팔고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갔다고 들었어요. 자업자득이죠. 위자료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변호사님이 잘 싸워주셔서 생각보다 많은 금액을 받게 됐어요. 그 돈으로 작은 아파트 전세금도 마련하고 딸아이 교육비도 여유 있게 준비할 수 있었어요. 가장 기뻤던 건 법원에서 딸아이 양육권을 완전히 저에게 인정해 준 거였어요. 남편 쪽에서 면접교섭권을 요구했지만 아동학대 정황과 가정폭력 전력 때문에 모두 기각됐어요. 이제 정말 그들과는 완전히 인연을 끊을 수 있게 된 거죠. 몇 달 후 작은 아파트를 구해서 딸아이와 단둘이 새 보금자리를 마련했어요. 작지만 우리만의 공간이었어요. 그 집에서 맞이한 첫날 아침이 정말 상쾌했어요. 눈치 볼 사람도 없고 무서워할 것도 없는 우리만의 집이었어요.
일자리도 구했어요. 마트에서 계산일을 하게 됐는데 비록 힘들었지만 제 힘으로 번 돈으로 딸과 함께 살아간다는 게 뿌듯했어요. 딸아이도 어린이집에 보내면서 또래 아이들과 어울리게 됐어요. 가장 기뻤던 순간은 딸아이가 처음으로 장래 희망을 말했을 때예요. 의사가 되고 싶다고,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이 아이는 성별에 상관없이 꿈을 키워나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은 비록 경제적으로 풍족하지는 않지만 마음만큼은 정말 평안해요. 딸아이와 함께 웃으면서 저녁을 먹고 함께 TV를 보고 함께 잠자리에 드는 이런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매일 느끼고 있어요. 물론 아직도 상처가 완전히 아물지는 않았어요. 가끔 악몽을 꾸기도 하고 큰 소리만 들어도 깜짝 놀라기도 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딸아이도 예전보다 훨씬 밝아졌고요. 저는 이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게 있어요. 참는 게 미덕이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우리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용기를 내야 한다는 걸 말이에요. 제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조언을 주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